자, 무드등 코드 보도록 하겠습니다. 무드등 코드는 serial 키트, 그러니까 serial 모니터 썼던 거랑 똑같습니다. 이렇게 보면은 빨간색 LED를 9번에 연결하고요. 초록을 10번, 그 다음에 파랑을 11번이라고 했는데, 자, i라는 변수를 우리가 0이라고 지정을 했습니다. 요거는 왜 그런지 뒤에서 이제 보도록 하겠습니다. 역시 얘네는 플러스극 역할을 해줘야 되기 때문에 플러스극 출력핀, 자, 출력을 해줘야 되기 때문에 아웃풋이라고 setup을 했고요. 그 다음에 요 뒤에 나오는 게 왜 i를 0으로 시작했느냐라는 걸 이제 보여주는데요. 자, 여기 보시면 요렇게 더블 슬래시 된 거는 바로 이건 뭐냐면 설명문입니다. 설명문. 얘는 코드가 아닙니다. 설명문입니다. 그래서 i가 <clears throat> 0부터 120의 범위를 갖는다. 자, 요 120의 범위를 갖는 이유는 좀 전에 설명을 했었죠. 0부터 255의 범위를 갖는다라고 그랬죠. 디지털 신호에서는. 근데 0이 바로 뭐입니다? 0V. 255는 5V를 의미한다. 그래서 대충 120에서 130을 놓는 이유는 뭐로 뭐냐? LED가 대충 2V에서 뭐 2.5V 이 정도에서 작동을 하기 때문이다 라고 얘기를 했죠. 그죠? I 플러스 플러스는 뭐냐면 I 플러스 1을 의미합니다. I 플러스 1. 그래서 I 플러스 1을 하나면 1씩 더해주라는 거예요. 1씩 더해주라는 겁니다. 1씩 더해주면 이 의미는 뭐냐면 1씩 더해주면 점점 점점 전압이, 자, LED에 공급하는 전압이 증가를 한다는 거죠. 점점 점점 증가를 한다는 거예요. 그러면 delay 1000이란 건 뭐냐면 1000 delay 100 millisec 대략 얼마니 0.1초 되겠습니다. 1000 <clears throat> millisec가 1초기 때문이죠. 자, 이렇게 놓은 이유는 바로 뭐냐면 일씩 증가해서 120까지 가는데 일씩 증가할 때 얼만큼의 시간이 걸리게 한다고요? 플러스 1 할 때마다 0.1초가 걸리게. 그래서 요거는 여러분들이 설정하기 나름입니다. 설정하기 나름입니다. 그래서 요거를 짧게 하면 아무래도 전압이 빠르게 증가를 하겠죠. 그래서 LED 불빛이 빠르게 켜지고요. 그 다음에 좀 이 delay를 좀 높게 놓으면은 전압이 어떻게 됩니까? 천천히 올라가겠죠. 자, 두 <clears throat> 번째는 120부터 0까지. 그래서 120 빼기 I. 그러니까 120부터 쭉 내려가는 거죠. 이 얘기는 바로 뭐냐면 최대 밝기에서 꺼지는 거죠. 그래서 빨간색, 우리가 빨간색이라고 했기 때문에 이렇게 쓰는 거고요. 초록, 그 다음에 파랑 다 똑같이 우리가 쓸 수 있고요. 그런데 이제 색을 우리가 합칠 때를 한번 보도록 합시다. 색을 합칠 때 이제 노란색인 경우를 한번 보도록 합시다. 우리가 노란색이라는 것은 바로 뭐랑 뭐랑 합치는 거냐면 빨강색하고요. 빨강색하고 그리고 초록색을 합쳐야지 노란색이 나오죠. 그래서 두 가지의 코드가 이렇게 들어간 겁니다. 두 가지의 코드가 이렇게 들어간 거예요. 그렇죠? 그래서 <clears throat> 빨간색하고 초록색을 나타내기 위해서는 두 가지를 써야 된다. 그 다음에 자홍색은 역시 빨간색하고 무슨 색을 조합합니까? 파란색을 조합한 거다 라고 이렇게 얘기를 하면 되겠습니다. 그러면 <clears throat> 흰색을 한번 예를 들어 보도록 합니다. 흰색. 흰색 같은 경우는 솔직히 이게 다 들어와야지 되는 거죠. 그죠? 흰색은 다 들어와야 되니까 흰색이 이제 만들어지기 위해서는 red, green, blue가 모두 다 들어와야 된다. 그래서 여러분들이 실습을 할 때는 요 delay 값 한번 조절을 해보시고요. 만약에 이제 나는 이 특정한 색이 필요가 없다라고 하면은 자, 요렇게 요 부분을 그냥 delete 없애주면 됩니다. 나는 흰색 꺼지는 거 필요 없어. 이렇게 하면 됩니다. 여러분들이 가장 많이 하는 실수가 맨 끝에 있는 괄호는 자, 이거는 루프에서 열어준 첫 번째 괄호에 대한 짝지입니다. 그래서 맨 끝에 있는 괄호 여러분들 지우시면 안 됩니다. 그래서 여러분들이 만약에 색의 위치를 바꾸고 싶다 그러면 요걸 통으로 이렇게 옮겨 주셔야 됩니다. 통으로. 알겠죠?